자, 이번 시간에는 삼상 반파 정류의 어, 맥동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균값, 실효값, 맥동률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죠. 자, 삼상 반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상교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파기 때문에 어, 위에 있는 파형들은 남아있고 이제 아래에 있는 파형들은 이렇게 이제 없어지게 되겠죠. 어, 이렇게 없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위에 있는 파만 남게 되는데 결국에는 어, 이러한 파만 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 이러한 파들만 이렇게 남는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무슨 말 이해되시죠? 어, 자, 그러면 한 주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기본 파이, 즉, 그, 어, 위상이 영인 그 파형에서, 자, 여기의 지점은 이제 육분의 파이가 되고요. 여기의 지점은 육분의 오 파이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어떻게 되죠? 육분의 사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육분의 사 파이는 삼분의 이 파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거리는 어, 삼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죠. 이것이 이제 우리 주기 어, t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평균값을 한번 어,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에이브이는 자, t분의 일, 어, t는 삼분의 이 파이죠. 분의 일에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 적분을 하면 됩니다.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 적분을 하시면 되고, 루트 이에 이에 사인 세타 어, d 세타가 됩니다. 이걸 계산을 하시면 어, 되겠죠. 자, 보시면 자, 이 파이분의 삼 올라가네요. 그죠? 루트 이 하면 삼 루트 이에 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integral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 어, 사인 세타 이제 d 세타가 됩니다. 맞죠? 어, 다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파이분의 삼 루트 이 이에 자, 사인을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된다라고 했고요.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대입을 해보시면 자, 이 파이에 삼 루트 이 이에 그죠? 자, 마이너스 코사인 육분의 오 파이 플러스 코사인 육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걸 계산해 보면 요 값은 이분의 루트 삼이 되고요.
요 값도 어, 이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만큼에 대한 전체 값이 어, 루트 삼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얘랑 얘를 곱하게 되면 어, 브이에이브이는 어, 이 파이 삼 루트 육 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파이분의 삼 루트 육이라고 하는 값이 여러분들 알고 계신 일 점 일칠입니다. 근데 우리가 오차를 줄이기 위해 소수점 더 뒤에까지 적게 되면 일 점 일육구오가 됩니다. 일 점 일 점 일육구오 이가 됩니다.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일 점 일칠이 이렇게 게, 알고 계셔도 되지만, 알고 계셔도 되지만 우리가 좀 이따 맥동률을 구할 때 오차를 줄이기 위해 제가 어, 좀 소수점을 좀 길게 어, 계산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실효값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알엠에스는 루트 주기가, 주기가 어, 삼분의 이 파이라고 했죠. 삼분의 이 파이분의 일에 integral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가 되고요. 자, 루트 이에 이에 사인 세타 제곱의 d 세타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적게 되면 루트 이 파이에 삼. 근데 이거 제곱하면 이, 이 제곱이죠. 육, 이 제곱이 되것이고요. 자, 사인 제곱은 어, integral 육분의 파이에 육분의 오 파이가 될 것이고, 사인 제곱은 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가 되죠. 어, d 세타. 이렇게 됩니다. 자, 또 적으면, 자, 루트, 자, 요거, 요거 약분되면 뭐 파이분의 삼, 뭐 이 제곱이 됩니다. 그죠? 어, 파이분의 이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를 적분하게 되면 이분의 일 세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사인 이 세타가 되죠. 어디서부터? 어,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 그쵸? 어, 자, 어차피 이는 앞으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에 루트 파이분의 삼. 그죠? 파이분의 삼. 자, 육분의 오 파이를 넣게 되면, 자, 육분의 오 파이를 여기 세타에다 넣으면 십이분의 오 파이가 되네요.
그죠? 십이분의 오 파이. 자, 요걸 요렇게 넣게 되면 어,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사인 삼분의 오 파이. 그쵸? 어. 자, 요걸 요렇게 넣게 되면 마이너스 어, 십이분의 파이가 되고요. 그죠? 다시 요거를 요렇게 넣게 되면 삼분의 파이 플러스 사분의 일에 사인 삼분의 파이, 이러한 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적게 되면 자, 이의 루트 자, 파이분의 삼 가로 열고 자, 십이분의 오 파이에서 십이분의 오 파이에서 십이분의 파이를 빼면 십이분의 사 파이가 되고 얘가 삼분의 파이가 돼요. 어, 삼분의 파이가 되고 자, 사인 마이너스 사인 삼분의 오 파이는 요 값이 팔분의 일의 어, 루트 삼이 돼요. 팔분의 루트 삼. 요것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사인 삼분의 오 파이가 팔분의 루트 삼이 되고요. 요것도 자, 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팔분의 삼이 돼요. 그래서 팔분의 루트 삼. 그래서 얘는 어, 사분의 루트 삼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적게 되면 자, 얘랑 얘랑 곱하면 일이죠. 루트 일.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일이 된다는 얘기예요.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 사분의 파이 삼 루트 삼이 돼요. 그쵸? 그거에 이 요렇게 나옵니다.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적게 되면 요 값을 어, 계산을 해보시면 그 값이 얼마가 되냐면 음, 일 점 일팔팔구가 돼요. 일 점 일팔팔구 이가 됩니다. 어, 어, 실효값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원래 구하고자 했었던 어, 리플 계수 알에프는 자, 평균값은 일 점 일육구오였고요. 루트 실효값은 일 점 일팔팔구네요. 일 점 일팔팔구 제곱 마이너스 일 점 일육구오의 제곱. 어, 이것을 계산을 해보니까 영 점 일팔이팔이 나오네. 영 점 일팔이팔이라는 값이 나와요. 자, 이것을 백분율로 나누면 십팔 점 이팔 퍼센트, 그죠? 어, 이러한 값을 여러분들이, 어, 삼상 반파 정류의 맥동률은 십팔 점 이팔 퍼센트다라고 유도할 수 있겠습니다.